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뭐 우리 설교 시간마다 많이 인용되는 그런 믿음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요즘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강한 마음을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것은 뭐냐면은 한번 믿음을 좀 점검해 보라 하는 겁니다. 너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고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라고 하시는 그런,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듯한 그런 마음을 <clears throat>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한번 속으로 대답해 보시겠어요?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입니까? 예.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라고요. 예. 정말 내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인가? 아니면 정말 찔리는 믿음인가? 한번 돌아보는 겁니다. 어, 제가 중학교 때 어, 그때 처음으로 뭐 프로스펙스, 나이키 뭐 이런 신발, 운동화가 나왔어요. 아주 근사하더라고요. 아주 상, 상표도 나이키 아주 상표도 아주 멋들어졌고 그때 굉장히 획기적이었어요. 근데 어떤 친구가 그 나이키를 어, 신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 구경 가자. <laughs> 그래가지고 나이키 신은 어, 그 아이 그 신발을 구경하러 갔는, 갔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나이키가 아니고 나이스였어요. <laughs> 나이스. <laughs> 짝퉁이라는 거죠. 가짜라는 거죠. 여러분, 가짜가 왜 있냐면 가짜는 진짜가 근사할 때 가짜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기독교에 이단이 많은가? 그럼 진짜에는 이단이 나오는 겁니다. 가짜가 나온다는 것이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가지라고 하시는 그런 믿음이 있는데 진짜 믿음이 아니라 가짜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알게 모르고, 모르게 자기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구든지 마찬가지이죠. 고유의 믿음이 있습니다. 타종교인들도 뭔가 믿잖아요. 그렇죠? 종교 없는 무교, 무교라고 하는 사람도 뭔가는 믿는 겁니다. 나는 무신론자야. 그 나는 무신론자라고 하는 그것을 무신론이라고 하는 하나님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나는 나를 믿어. 여러분, 나를 믿는 거잖아요. 어떤 철학을 신봉하는 자도 그 철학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다양한 믿음의 체계가 있는 거죠. 무속신앙 나라마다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믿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똑같지만 실은 그 믿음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은 다 다릅니다. 무신론자를 제가 한번 한 명을 좀 예를 들게요. 그 메들린 머리 오헤어라고 하는 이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종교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종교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반인간적이었고 반여성적이었고 또 반 뭐 이성적이었고 반생명적이었고 반평화적이었고 반과학적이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란 개념은 인류에게뿐만 아니라 지상에서 지금까지 해를 끼쳐왔다. 예, 앞으로 교육과 이성과 또한 그 과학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take over 해야 할 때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계승해야 한다는 거죠. 이 여인이 천구백십구 년에 태어났는데 어, 그 장로교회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 동, 여, 남동생은 그 침례교회 목사님이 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성장하면서 무신론자가 되어가지고 미국 무신론자 협회, 그러니까 American Atheism이라고 하는 그 무신론자 협회를 창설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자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가 있어요. 펜실베니아 출신인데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그 모든 미국의 공립 학교에서 성경 읽는 것을 대해서 이것은 헌법에 맞지 않는다 소송을 해가지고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의 모든 공립 학교에서 성경을 읽지 않도록 어, 한 겁니다. 그 전해에 그 미국의 케네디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학교에서 그 주기도문 어, 읽는 것을 금지시켜 버렸죠. 또 이 여인이 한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나사라고 하는 우주 조종 비행선들이 나를 때에 보통 창세기를 읽었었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반헌법적이라고 해가지고 소송을 해가지고 이겼습니다. 미국 무신론자의 어찌, 어찌 보면 데모와 같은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종말은요, 돈을 신봉하게 되었고, 돈을 신봉했던 이 그 단체 안에서 그 무신론 운동을 벌였던 사람에게 의해서 끔찍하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분명하더라고요. 그것은 뭐냐면은 이 여자가 가지고 있던 그 무신론에 대한 믿음, 그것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것을 비교해 보았을 때에 어찌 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신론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헌신이라든지 이런 것이 더 뜨거웠던 것은 아닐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무신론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여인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한참 부족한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믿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믿음이 더 뜨거워져야 하겠습니까? 어느 믿음이 더 열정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시는 것 같아요. 요즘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분명히 믿음을 가졌는데 믿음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더더구나 믿음 생활 더 한다고 하면서도 기쁨이나 감격 없이 믿음 생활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현대 사회에서 아주 그것이 눈부시게 지난 몇 년만 돌아보다 본다 할지라도 그것이 눈부시게 지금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혹시 우리 기독교인들이 뭔가를 지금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뭔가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너무 멀어져 있는 것은 아닌가? 뭔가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좀 이렇게 추상적인 것은 아닌 것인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만은 그렇게 감격을 잃어버린 채 우리가 신앙생활 해도 되는 것인가? 왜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인가? 마치 하나님께서 그 현실을 좀 뒤돌아보라고, 꼼꼼히 챙겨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적당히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적당히 세상에서는 또 세상을 즐기도록 우리를 훈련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왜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그 답은 어디에 있냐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답은 뭐냐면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내가 중심이에요. 내가 잘 되는 것에 온 집중을, 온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이 하나님, 위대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비극을 우리가 겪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더 그것을 알고 싶어하는 투자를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가 잘 되도록, 우리가 잘 되도록 전부 이렇게 점점 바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바쁘게 살면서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자체만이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처럼 마치 세상에 우리를 훈련시키고 있어요. 우리가 제자 훈련하는데 세상에 우리를 제자 훈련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제자 훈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듯합니다. 세상에 잘 이렇게 적응이 되는 그런 세상에서 성공하는 그런 사람들을 적당하게 하나님을 이용해서 그런 크리스찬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이게 계속해서 세상에서 제자화되면은 결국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과소평가하게 되고, 과소평가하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소홀히 여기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것은 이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신앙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것인가? 방법은요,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아는 자리로 우리는 돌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가, 위대하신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아는 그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호세아서에 그래서 육 장에 보면은 육 장 삼 절인가요? 우리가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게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이 회복이 되는 것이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소개할 때 이랬다 저랬다 하면 헷갈리잖아요. 아, 이 사람은 인상이 좋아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느 날 이 사람의 인상이 너무 안 좋아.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이 사람 키가 커. 근데 또 한편은 이 사람 키가 안 커, 작어. 여러분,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얼마나 혼동이 되겠어요? 헷갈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소개할 때 어찌 보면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느 날 하나님이 좋았어요. 하나님 좋았다가 내가 힘드니까 하나님 나를 섭섭하게 만드는 분이네. 우리에게 하나님 이렇게 되신 분은 아니신가라고 하는 것, 우리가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소개하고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믿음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맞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맞으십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것을 내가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터져 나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가 많이 인용했는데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창조된 그런 하나님은 아니신가? 내가 믿, 믿음으로 내가 입술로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데 내 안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창조되신 거꾸로 그런 하나님은 아니신가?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믿음의 병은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돕기 위해서만 창조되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기 위해서만 창조, 창조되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내 인생이 망할 때에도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세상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으로 달려가고 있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확하시잖아요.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믿음 위에 서야 우리의 믿음은 정확한 믿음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이고 우리의 심령이 부흥이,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아무리 내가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믿으십니까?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병들고 고통당하고 굶어 죽더라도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태도가 바뀌어지는 것을 아십니까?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님, 왜 이 세상이 이렇게 힘들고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하나님 세상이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전쟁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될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물으셔야 될 그런 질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그것을 망가뜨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하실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이 중심이 돼버리니까, 이, 쟁사, 이, 이 세상이 중심이 되고 내가 중심이 되어버리니까는 세상이 이렇게 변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세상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라고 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질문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바른 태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인이 청지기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청지기가 주인에게, 주인, 청지기가 주인에게 묻는 게 아니라 주인이 청지기에게 묻는 물음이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왜 이렇게 되었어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느냐 하나님께서 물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수많은 고통이 지속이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성경에 있는 대로 하나님은 한결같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내 상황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서 하나님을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다르게 설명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내 생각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 세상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 담겨져 있다면 이 세상의 상황, 환경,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해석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이 하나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병원 변하지 않으시는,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아무리 세상이 변화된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기 without faith, 믿음이 없이는 it is impossible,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To please God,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Because anyone who comes to him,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요, must believe that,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뭐냐면 He exists. He exists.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둘 중에 하나죠. 하나는 뭐냐면 회개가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찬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려면 오늘 첫 번째 메시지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찬송의 믿음을 회복하십시오. 여러분, 그분을 찬송하는 믿음을 우리가 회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분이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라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분을 찬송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심으로 찬송하십시오. 우리의 입술로만 부르는 찬송이 아니라 내 가슴에서 터져나오는 찬송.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내 상황과 상관이 없이 변함없는, 영원토록 변함없으시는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그 하나님을 내 입술로 고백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그냥 형식적으로 고백할 수 있겠어요? 상황이 변한다고 해가지고, 세상이 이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망해 죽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내 가슴에서 터져나오는 그런 찬양을 우리가 고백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음악이 좋아서, 노래가 좋아서, 그냥 노래하는 것이 좋아서, 드럼 치는 것이 좋아서, 기타 치는 것이 좋아서 그것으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찬송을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이따 찬양하겠지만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우리가 찬양하거든요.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 드립니다 그러는데 정말 우리가 가볍게 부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랑하는 하나님 이름을 높여 부릅니다 그러는데 정말 이름을 높여 부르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찬양할 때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찬양하고 있는 것인가? 능력의 주가 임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 입술에서 형식적으로 고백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내 인생이 망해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 두 손 들고 부르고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제가 정말 제가 진짜 나를 믿는구나, 나를 믿고 있구나, 나에게 기쁨이 되는 그 믿음을 제가 가지고 있구나, 저 사람이 가지고 있구나, 저 성도가 가지고 있구나, 내가 저 아이 때문에 기쁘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고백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믿는 자들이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데 왜 이 시대는 점점 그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인가? 왜 이 시대의 성도들이 세상에 먹혀가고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주님께로부터 제자가 되어야 돼, 제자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왜 세상으로부터 훈련을 받고 있는 그런 세상의 제자들이 되고 되어가고 있는가? 아무리 세상이 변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그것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먼저는 주님 앞에 나와 영원히 변함없는 그 주님께 무릎 꿇어야 되지 않겠는가? 주님께서 이 시대를 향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이런 주님을 향하신 찬양의 믿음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말씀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Seek, seek him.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뭐 사람, 남편, 아내, 아, 뭐 부모님, 자식을 속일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 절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다면은 여기 seek him, 하나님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주님을 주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은 백 번 지당한 말씀이에요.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서 기도하면서 사는 줄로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 마치기 전에 여러분 옆에 분 한번 손잡아 주세요. 예. 이성끼리는 사양합니다. 이성끼리는 사양하고 여러분 손 잡아, 부부끼리는 같이 잡으셔도 되죠. 부부끼리는 잡으시고 꼭 잡아주세요. 그리고 외쳐주세요. 제발 기도 좀 하세요. 외치세요. 제발 기도 좀 하세요. 예. 이런 본문은 이렇게 또 말합니다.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면 상이라고 하는 것, 가만히 이렇게 제가 묵상을 해보니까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자신이 상이더라고요. 하나님 당신이 상이시더라고요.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찾고 찾을 때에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내 옆에 와 계시는 거예요. 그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도 큰 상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이것을 모르고 지나쳐가고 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이 되신다면 우리가 고백할 것은 뭐밖에 없냐면 감사밖에 없는 겁니다. 주님 앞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거죠. 그런데 내 중심이니까 내 입술에서 불평이 터져 나와요. 원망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상급이래요. 아무것도 없는데 절대 감사가 나와요. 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 나에게 상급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뭐냐면 기도의 믿음을 회복하라. 세 번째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감사의 믿음을 회복하십시오.
아멘. 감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찬송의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의 믿음을 회복하십시오. 그 감사의 믿음을 회복하십시오. 이 시대에 필요한 믿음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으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 변함이 없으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찬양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기도의 믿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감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대에 주님께서 믿음 있는 자, 나에게 기쁨이 있는, 기쁨이 되는 믿음이 있는 자를 자꾸 찾으시는데 하나님, 이러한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믿음이 있는 우리 주님의 제자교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